백튜브입니다. 상가에만 인정이 되고 있던 임대차 계약 갱신 청구권이 이제 주택에도 보장되게 되었습니다. 말이 너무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임대차 계약 갱신 청구권입니다. 일단 임대차 계약 갱신 청구권이 뭘까요? 전세나 월세를 살고 있는 경우에 계약 기간이라는 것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2년 계약을 했다면 2년 동안 그 집에서 살 권리를 얻는 것이고, 2년 계약이 끝날 때가 되면 그 집에서 더 살지 말지를 결정해서 계약을 갱신하게 됩니다. 월세나 전세 사는 사람 입장에서도 조건이 좋았다고 생각하고 집주인 입장에서도 괜찮았다고 생각하면 계약이 갱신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그대로 2년 더 살게 될 겁니다. 만약 조건이 좀 안 좋긴 한데 타협의 여지가 있는 정도라면 전세금이나 월세를 조정한 다음 그대로 살거나 그럴 겁니다. 문제는 어느 한쪽이 크게 불만이 있을 때 발생하게 됩니다. 월세나 전세 사는 사람이 만족하지 못했으면 계약 끝나고 계약 갱신 안 하고 나가면 됩니다. 반대로 건물주 입장에서 마음에 안 들면 계약 끝나고 계약 갱신을 하지 않고 월세나 전세 사는 사람을 나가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약이 갱신되지 못하면 임대차 계약은 종료되게 됩니다. 이번에 보장되는 권리인 임대차 계약 갱신 청구권이라는 것은 전세나 월세를 주는 임대인에게 주어지는 권리가 아니고 전세나 월세를 사는 세입자에게 주어지는 권리입니다. 불만을 가진 것이 임차인이든 임대인이든 간에 계약 조건이 마음에 안 드는 경우에는 원래는 한쪽이 계약을 갱신 안 하면 그냥 그걸로 끝이었는데 이제는 그 권리가 세 들어 사는 임차인에게만 있고 세를 내준 임대인에게는 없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입자 입장에서 더 살고 싶으면 건물주의 권리와 상관없이 계약을 갱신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하자면 월세나 전세 사는 세입자가 계약 갱신을 요구하는 경우에 건물주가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보통 임대차 계약 기간이 2년 단위고 임차인에게 이 권리를 1회 보장해주게 되면 건물주가 집을 전세나 월세로 2년만 내놓고 싶어도 실제로는 4년을 계약하는 것과 같은 셈이 되어버립니다. 건물주가 건물에 대한 권리를 제대로 행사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만약 내가 건물주라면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전세나 월세를 중간에 올리기 힘들게 되면 당연히 전세나 월세를 처음부터 올려서 받으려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전세나 월세로 내놓는 물건이 있을 때 공실로 손해보는 부분을 감내하면서까지 건물주 입장에서는 좋은 조건이 아니면 계약을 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아, 공실이라서 손해보느니 그냥 좀 조건 안 좋아도 계약하는 게 낫지, 이게 안 된다는 말입니다. 조건이 나쁜 계약을 해버리면 몇 년 동안 그 조건 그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세를 주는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게 지금 상가 임대차 보호법이 강화되면서 오히려 입지 좋은 건물 1층들이 공실이 된 이유와 같습니다. 실제로 1989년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최단 기간을 1년에서 2년으로 연장하는 법이 생겼을 때도 임대료가 폭등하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건물이 비어있고 거기 들어가 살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어도 괜히 전세금이나 월세만 높은 상태로 유지되고 그걸 떨어뜨리지 못하니까 실제 계약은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아마 이번에도 비슷한 현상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전세나 월세 사는 사람이 좀 더 안정적으로 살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면서 임대차 계약 갱신 청구권이 주택에도 보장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사례들을 살펴볼 때 이런 종류의 정책들은 오히려 전세금이나 월세를 올리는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